유명한 집단 히스테리 사건 8가지. 집단 히스테리는 그룹 내에서 비정상적인 행동이나 감정이 나타나는 사회적 질병입니다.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이상한 사건들이 집단 히스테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유명하고 기이한 집단 히스테리 사건 8가지를 소개합니다. 세일럼 마녀 재판 Salem Witch Trials. 매사추세츠주 세일럼에서 200명 이상이 마녀로 고발된 사건입니다. 두 소녀가 경련을 하며 이상한 소리를 내기 시작하면서 시작되었고 이후 다른 소녀들도 같은 증상을 보였습니다. 결국 19명이 교수형을 당하고 몇 명은 감옥에서 사망했습니다. 루이지애나의 Twitching Pandemic Twitching Pandemic of Louisiana. 1939년 루이지애나의 한 여학생이 다리 경련을 일으키기 시작하면서 다른 학생들도 유사한 증상을 보였습니다. 결국 이 증상은 학교 전체로 퍼졌고 원인은 학생이 댄스 파티에서 부끄러움을 느껴 시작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스트라스부르의 춤의 전염병 Dancing Plague in Strasbourg. 1518년 프랑스 스트라스부르에서 한 여성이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하자 400명이 넘는 사람들이 함께 춤추게 되었습니다. 일부는 exhaustion이나 심장마비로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의사들은 이를 뜨거운 피와 관련된 질병으로 오해했습니다. 매튜에 미친 가스 사건 Mad Gas of Mattoon. 1944년 일리노이주 매튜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한 여성이 이상한 냄새를 맡고 다리가 마비되는 증상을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다른 주민들에게도 퍼졌고 가스를 뿌리는 범인을 쫓기 위해 주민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탄자니아 소녀 기숙학교의 웃음 사건 Daylong Laughter at a Girls' Boarding School in Tanzania. 탄자니아의 한 기숙학교에서 학생들이 이유 없이 웃기 시작하자 이 현상이 인근 마을로 퍼져 1000명 이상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웃음은 몇 시간에서 16일까지 지속되었고 원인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독일 수녀의 물어뜯기 사건 Biting Nuns of Germany. 15세기 독일의 한 수녀가 다른 수녀들을 물기 시작하자 이 현상은 전국으로 퍼졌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수녀들이 악령에 사로잡혔다고 믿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치료하려 했지만 결국 효과가 없었습니다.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인체 머리 건축 루머. 1930년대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서 정부가 건축물의 기초로 인체 머리를 사용한다는 루머가 퍼졌습니다. 이로 인해 주민들은 두려움에 떨며 일찍 귀가하게 되었고 학교가 폐쇄되는 등의 일이 발생했습니다. 2016년 광대 패닉 The Clown Panic of 2016. 2016년 미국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한 광대가 영화 홍보를 위해 길에 서 있었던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이후 여러 주에서 광대 목격담이 보고되면서 광대들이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정부의 경고와 함께 광대에 대한 두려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